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어와 한국의 사회문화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군산대학교 국어국문학과 박시균 교수입니다. 싸이의 강남스타일과 말춤이 세계를 휩쓴 후 우리는 문화적 자긍심을 느낄 수 있었죠. 그 이후 잠깐의 소강 상태 이후 BTS라는 걸출한 그룹이 나와 우리 한국인들은 한국의 뮤지션이 세계의 팝계를 이끄는 자긍심을 마음껏 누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블랙핑크라는 그룹도 세계의 팝계를 이끄는 그룹으로 우뚝 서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문화가 세계를 호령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K-팝만 세계의 선두에 선 것이 아니라 기생충으로 대표되는 K-무비, 오징어 게임으로 대표되는 K-드라마까지 각 분야에서 세계의 문화의 흐름을 선도하는 한류의 물결이 이제 지구촌의 모든 사람들에게 강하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그럼 이 한류는 갑자기 땅에서 솟아나서 하늘로 솟구쳐 오른 것일까요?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한류는 우리 한민족이 가지고 있는 문화적으로 우수한 DNA가 2000년대 들어서 발현되는 것일 뿐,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면면이 내려온 문화적 전통이 이제 꽃을 피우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과목 한국어와 한국의 사회문화는 이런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우리 한국 문화의 토대가 되는 것은 역시 언어입니다. 우리 민족의 모어는 한국어입니다. 우리 한국어의 도약의 토대가 된 것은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창제하신 일입니다. 우리 수업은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훈민정음을 모르시는 학생들은 없을 것입니다. 훈민정음은 현재 한글의 세종대왕 시대의 이름이기도 하고 또 훈민정음 문자를 설명하는 서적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훈민정음 해리해본이라고도 불리는 훈민정음 해설서에 대해 아는 것부터가 현재의 K컬처의 융성을 이해하는 첫 걸음일 것입니다. 우리 수업은 훈민정음의 내용을 살펴본 후 한국어의 자음과 모음, 음절과 운율을 같이 공부하면서 한국어에 대한 이해를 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초, 중, 고등학교에서 공부를 했지만 이제는 많이 낯설 우리가 사는 이 산하에 대해 살펴봅니다. 그리고 앞에서 언급한 한류의 시작과 발전, 그리고 현재의 융성에 이르기까지 시기별로 K-팝, K-드라마, K-필름의 발전을 들여다볼 것입니다. 이런 문화의 융성에는 우리 조상들의 문화적 흥을 역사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런 내용을 이 과목의 후반부에 들여다보고 더 나아가 이와 관련되어 역사적으로 발전되어 온 한국의 전통놀이에 대해서도 알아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K컬처가 세계 벽을 뚫고 대세 문화로 자리 잡았듯 한국도 이제는 단일 민족, 단일 문화를 고수하는 그런 닫힌 사회가 아니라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한국 사회에서 살아가는 다문화 사회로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대해서도 살펴볼 것입니다. 이 과목을 통해서 한국어, 한국 문화, 한국 사회에 대해 넓고도 깊은 이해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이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수업 시간에 여러분과 만날 것을 기약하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